큐티 하니.
예수님께서 다시 오세요.
큐티하니 친구들 안녕! 혹시 목사님 얼굴을 기억하는 친구들 있나요? 오, 많이 기억하네요. 맞아요. 저는 이승찬 목사예요. 큐티하니 언니들 이번에는 또 어디 갔냐고요? 단풍놀이 갔어요. 우리 친구들도 이 가을이 지나가기 전에 가족들과 함께 가까운 공원이나 산으로 꼭 단풍 구경을 가보세요. 아름다운 단풍을 보면서 하나님의 따스함을 느낄 수 있을 거예요. 자, 목사님과 함께 4일 동안 큐티를 할 건데요. 지난 10월에 우리가 어떤 책을 가지고 큐티 했었죠? 맞았어요. 전도서를 가지고 함께 큐티 했었죠. 솔로몬 왕의 헛되고 헛되도다. 다 기억하나요? 이렇게 전도서를 가지고 큐티를 했었는데요. 이제 전도서는 어제까지 해서 끝났고 오늘이 며칠이죠? 11월 1일. 오늘부터는 또 새로운 책을 가지고 큐티를 할 거예요. 어떤 책이냐면 바로 요한계시록이라는 책이에요. 요한계시록은 이 두꺼운 성경에 어디에 있을까요? 요한계시록은요, 진짜 진짜 찾기 쉬워요. 왜냐면은 성경책 맨 끝에 보면은 짠, 이렇게 요한계시록이 있어요. 이 요한계시록을 앞으로 2달 동안 11월 그리고 12월에 함께 묵상하게 될 거예요. 자, 시작하기 전에 목사님이 퀴즈 하나 낼게요. 예수님의 제자가 몇 명인지 아는 친구? 맞았어요. 12명이었죠. 요한계시록은요, 이 12명의 제자 중에 한 명이 쓴 책이에요. 어떤 제자가 쓴 책일까요? 베드로? 야고보? 에, 목사님, 저희가 바본 줄 아세요? 요한계시록이니까 요한이 썼겠죠. 정답. 요한계시록은요, 예수님의 제자 중 한 명이었던 요한이 쓴 책으로 알려져 있어요. 요한은 예수님을 아주 아주 열심히 전하는 사람이었어요. 예수님 믿으세요. 여러분, 예수님 믿으세요. 이렇게 예수님을 열심히 전했는데, 그러자 요한을 미워하는 사람들이 생겼어요. 그리고 이 사람들이 글쎄, 야, 요한, 너 예수님 전하지 마! 하면서 요한을 한 섬, 여러분 섬 알죠? 제주도 이런데, 이 섬에다가 가둬버렸어요. 이 섬의 이름은 밧모라는 섬이에요. 밧모섬. 아주 아주 작은 섬이에요. 그런데 친구들, 요한이요, 이 밧모섬에서 아주 놀랍고 신비한 경험을 했어요. 어떤 경험을 했냐면 바로 하나님께서 보여주시는 환상을 막 보게 되었어요. 무려 4번에 걸쳐가지고 아주 아주 신비한 환상을 보았어요.
요한은 이 환상을 보면서 무엇을 했을까요? 아, 환상이 너무 환상적이다. 그냥 혼자 이러고 있었을까요? 아니요. 요한은요, 하나님이 보여주시는 이 환상을 보면서 기록했어요. 그리고 그 기록이 바로 우리가 함께 읽을 요한계시록이에요. 하나님께서 요한에게 어떤 환상을 보여주셨을까요? 친구들 놀라지 마세요. 바로 이 세상, 우리가 살고 있는 이 세상과 교회, 우리가 다니고 있는 이 교회가 앞으로 미래에 어떻게 될지를 환상을 통해서 알려주셨어요. 와, 요한 부럽다. 나도 미래에 어떤 일이 일어나는지 알고 싶다. 알려줬잖아. 그죠? 하나님께서 요한에게만 알려주신 게 아니라 요한을 통해서 우리 모두에게 이 세상의 끝, 교회의 끝을 분명하게 알려주셨어요. 목사님, 구체적으로 미래에 어떤 일들이 일어나나요? 많은 일들이 일어나는데요. 그 중에 핵심은 이것이에요. 잘 들으세요. 너무너무 중요해요. 앞으로 일어날 일의 핵심은 무엇이냐면 바로 예수님께서 다시 오신다는 것이에요. 우리 친구들 약 2000년 전에 예수님께서 응애 응애 하면서 말구유에서 태어나신 거 다 기억하죠? 그죠? 그리고 우리를 위해서 예수님이 십자가에 못 박혀서 돌아가셨다가 다시 부활하셨어요. 그런 다음에 어떻게 하셨죠? 하늘로 올라가셨어요. 그쵸? 그럼 우리는 이제 예수님과 영원히 빠이빠이일까요? 아니요. 예수님께서 분명히 말씀하셨어요. 내가 다시 올 것이다. 그렇다면 예수님께서 왜 다시 오실까요? 바로 이 세상을 심판하기 위해서 다시 오세요. 나쁜 것, 죄와 악한 것들을 심판하기 위해서 다시 오시는 것이에요. 목사님, 심판이요? 너무 무서워요. 덜덜덜덜. 우리 친구들 두려워하지 마세요. 이 심판은 예수님을 믿지 않는 사람들에게는 두려운 경고이지만 예수님을 믿는 우리들에게는 오히려 기다려지는 순간이에요. 그렇다면 심판 후에는 어떤 일이 있을까요? 예수님께서 새로운 나라, 새로운 예루살렘을 만드셔가지고 우리들과 함께 영원히 함께 살겠다고 말씀하셨어요. 와, 너무너무 좋죠. 예수님과 함께 고통 없이 영원히 산대요. 이 새로운 나라에는 시기도 없고 미움도 없고 다툼도 없고 서로서로 사랑을 나누는 그런 나라래요. 와, 빨리 그런 날이 왔으면 좋겠다. 그죠? 목사님은요, 요한계시록을 통해서 이 미래를 분명히 알게 되니까 아주 큰 힘이 생겼어요. 우리 친구들, 예수님의 말씀대로 사는 거 쉽나요? 쉽지 않나요? 아, 내가 예수님만 안 믿었어도 마음껏 죄 지으면서 재밌게 살 텐데, 이런 생각해본 친구들 많지 않나요? 목사님은 많이 해봤어요.
예수님의 말씀대로 사는 것은요, 때로는요, 힘든 일이에요. 손해봐야 되는 일이에요. 인내하고 견뎌야 하는 일이에요. 이렇게 힘들게 죄와 싸우면서 살았는데 미래에 아무 일도 없다더라. 그러면 왜 힘들게 싸우면서 살아야 되나요? 왜 주일 아침마다 늦잠 자고 싶은데 일어나가지고 교회 가야 되나요? 우리는 요한계시록을 통해서 미래에 일어날 일을 분명히 알게 되었어요. 우리가 이렇게 수고하고 견디고 죄와 싸우면 예수님과 함께 사는 행복한 나라가 준비되어 있다는 사실이에요. 그래서 요한계시록은 미래에 대해서 알려주는 책이지만 오늘을 살고 있는 우리들에게 큰 힘을 주는 책이에요. 목사님 이야기가 너무 길었죠? 요한계시록 첫날이어서 그랬어요. 보다가 끈 친구들이 있을까봐 살짝 걱정이네요. 우리 6살, 7살, 8살, 9살 친구들이 이 요한계시록으로 큐티를 하다니 너무 대단한 일이에요. 조금 어려울지라도 큰 유익이 있을 거예요. 우리 오늘 말씀을 함께 읽어보고 마쳐요. 요한계시록 1장 7절 함께 읽습니다. 보십시오. 예수님은 구름을 타고 오실 것입니다. 모든 사람이 그분을 보게 될 것이며 그분을 창으로 찌른 자들도 보게 될 것입니다. 이 땅의 모든 민족들이 그분 때문에 크게 울 것입니다. 분명히 이 일은 일어날 것입니다. 아멘. 사랑하는 큐티하니 친구들, 예수님께서 정확히 언제인지 우리는 알 수 없지만 반드시 다시 오신대요. 우리 친구들 오늘 학교에서, 유치원에서, 또 집에서 이 다시 오실 예수님을 기다리면서 그 예수님과 함께 영원히 행복하게 살 그 나라를 기대하면서 때로는 힘들고 어려워도 예수님의 말씀을 따라 사는 친구들이 되기를 소망해요. 알겠죠? 그럼 토요일 주일은 스스로 큐티하고 목사님과 다음 주 월요일에 또 만나도록 해요. 안녕!